야, 야, 나가, 나가. 못 들어와. 부딪히지 마.
아, 안 부딪혔잖아.
치지 마.
알, 알았어, 알았어.
부딪히지 마. 왜 그래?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잠깐만.
야, 야, 나가, 나가. 이거 못 들어와.
아, 왜? 야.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컨텐츠 게임 하나 가지고 왔고, 어떤 게임이냐면은 젤리카 월드라는 효과음을 제가 녹음을 해서 플레이하는 게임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제가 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인트로가 상당히 귀엽네. 아, 바로 시작이야 이렇게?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뽕짝하다. 뽕. <laughs> 뽀잉. <laughs> 띠용. <laughs> 아, 귀엽다 되게.
뽀잉 뽀잉.
빠빠라뿌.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걸 하는 거 같네요. 와, 이거 하나하나 다 녹음한 거야? 이건가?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녹음하는 거야? 자, 자동차 기본 엔진. <laughs> 자, 이렇게 하고요. <laughs> 소규모 충돌. 자, 작게 작게 하는 거니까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큐.
자, 대규모 충돌. 뚜아! 소지품 획득. 획득하는 거니까 유시! 자동차 팽창. 커지는 거니까 이야! 축소. 축소는 좀 약간 좀 작아지는 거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끈끈이 타이어. 야, 놔! 놓으라고! 와, 근데 진짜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어, 출입 금지 지역. 야, 야, 나가, 나가. 여기 못 들어와. 어, 자, 여기까지만 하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큐. 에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자, 출발. 붕붕붕붕.
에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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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에큐. 에큐. 에큐.
에큐밖에 안 들리는데?
에큐. 에큐. 에큐.
아, 에큐 뭐야? 진짜, 잠깐 일단.
에큐.
유씨. <laughs> 열었죠. 열었죠.
닫았죠.
닫았죠. <laughs>
에큐. 에큐. 에큐.
아니, 뭐만 부딪히면 다 에큐이래. 조용 좀 해봐.
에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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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큐.
<laughs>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씨, 애큐 그만해. 아씨, 그만해. 아, <laughs> 진짜. 아, 그만해, 애큐. 야, 그만해. 한 가지 상황에 소리 여러 개 넣을 수 있다고요? 아, 넣자, 넣자. 이 애큐 도저히, 도저히, 아, 뼈로. 씨. 이거 어떻게 녹음해요, 이거? 종류, 아, 이렇게 있구나. 애큐 말고 다른 걸로 하자. 너무 애큐만 나오니까 이제 미칠 것 같아. 뭐 넣을까요? 꽝 이런 거? 꽝! 또 하나 뭐 넣지? 또 하나 추천받을게요. 대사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뿡! 뽕! 네, 자, 이거 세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 <laughs> 아이, 그만, 그만, 그만. 오케이, 갑시다. 이번 좀 여러 개일 거야.
애큐 빵 뽕 애큐
<laughs> <laughs> 어, 어, 좀 역하다. 아, 저 먹어야 되는데. 안 돼!
야, 야, 나가, 나가. 못 들어와.
<laughs> 야, 나가래. <laughs> 야, 떨어지니까 개웃기네.
뾰롱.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야, 나가, 나가. 이거 못 들어와.
아, 미안해. 야, 다 들어가게 해줘. <laughs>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면은 성공하죠.
유시.
나이스.
뽕. 애큐.
됐다. 오, 나이스. 좋아.
뚜아. 빵.
나, 나이스.
유시.
좋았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서, 이야, 나이스.
애큐. 유시.
됐다, 됐다, 지금이다.
빵. 유시.
나이스. 뚜아를 좀 바꾸자. 아, 뚜아가 아주,
뚜아. 뾰롱.
아우, 노이로, 아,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부딪히지 마. 왜 그래? 삼, 이, 일.
있어. 나쁘지 않다. 자, 아까 했던 맵 열었죠.
빵.
어디로 갈까? 오, 뭐야?
유시.
와, 와, 뭐야? 와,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하하하, 가소로운 자식. 아, 이렇게 커지는 거구나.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큰 것과 작은 것. 연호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삼, 이, 일.
<laughs> 아, 개웃기네.
애큐 애큐 유시.
유씨. 아, 이렇게.
<laughs> 싸가지 되게 개웃기네.
부딪히지 마. 왜 그래?
알아, 미안해, 미안해. 혼내지 마.
부딪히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뭐라 해, 자꾸.
유씨.
빨리, 빨리 건너가야 돼. 빨리 건너가야 돼.
부딪히지 마.
<laughs> 빨리 건너가야 돼. 오, nice!
왜 그래?
Nice, nice.
부딪히지 마.
좋았다. 아, 미안해.
왜 그래? 유씨. 유씨.
나이스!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알았어, 미안해. 뭐라 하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알았어, 미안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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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부딪히지 마.
아, 안 붙였잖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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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잠깐만!
야, 야, 나가, 나가. 이거 못 들어와.
아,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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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다가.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왜 그래?
아, 아, 알았어.
왜 그래?
아, 알았어. 그럴 수도 있지. 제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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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유씨.
나이스! 아, 좋았다. 자, 자, 이 다시 오까지만 하고 딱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었죠? 닫았죠?
오케이. 나이스!
유씨.
아, 힘들다.
유씨.
어, 뭐야, 뭐야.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아.
야, 야, 나가, 나가. 이거 못 들어와.
왜? <laughs> 말 개 서운하게 하네.
왜 그래? 왜 그래?
아, 이렇게 가는 거, 아, 아.
야, 야, 나가, 나가. 이거 못 들어와.
<laughs> 진짜. 야, 내가 한 말이지만 진짜 말 개심하게 하네. 아, 이렇게. 야, 야!
야, 야, 나가, 나가.
<laughs>
이거 못 들어와.
아, 더럽게 뭐라 그러네. 나이스! 야, 성공. 아, 좋았다, 좋았다. 아. 가면서 스페이스바 줄어들기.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 뭔가 알았어. 뭔가 알았어. 자, 가면서 스페이스바 줄어들기.
유씨.
와, 깨달았다. 가면서 스페이스바 줄어들기. 와, 나 깨달았다, 이제 진짜. 아, 아 잠깐만. 다, 잠깐, 다, 저, 저, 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유씨.
나이스. 아, 개 힘드네, 진짜. 지금 했던 게임은 젤리, 뭐였죠? 젤리카. 예, 젤리카 월드스라는 게임이고요. 네, 자기 효과음을 녹음해가지고 하는 게임이니까 여러분들, 어, 깜짝이야.
자성차라는 연호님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딪히지 마.
<laughs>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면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laughs> 뽕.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열어줘.